오늘은 제가 읽은 책을 하나 소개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목은 세상에서 가장 짧은 세계사, 부제는 2000년 유럽의 모든 역사를 이해하기 위한 최소한의 지식, 존 허스트 지음. 서양의 세계사를 수많은 역사적 사건별로 개별적으로 설명하려는 지루하고 무모한 시도가 아니라 역사를 이끌어가는 흐름을 시대별로 기본적 배경 지식을 알려주려는 시도에 좋은 학문이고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저자 존 호스트는 책 도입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문명의 형성에 있어 유럽의 모든 부분이 똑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세계사 미친 영향력을 따지자면 이탈리아의 르네상스, 독일의 종교개혁, 잉글랜드의 의회정치, 프랑스의 혁명적 민주주의가 폴란드의 분할보다 더욱 중요하다. 유럽 문명은 세계의 나머지 부분들이 자신의 존재를 받아들이게 한 유일한 문명이다. 도입부만으로 저자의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는데 수많은 세계사 중 유럽의 역사를 택했고 유럽의 역사 중 가장 영향력이 높은 순위로 역사를 이끌어가는 시대의 의식과 관념, 그리고 시대를 규정했던 담론을 통해서 큰 흐름을 말해주고 있기에 유럽의 역사를 이해하기에 큰 도움이 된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고대 그리스 로마와 로마 제국, 기독교와 교회, 그리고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을 통해서 고대 시대부터 중세 시대까지의 설명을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근대 시대부터 현대 시대까지 다루는 책의 후반부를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자는 초기 유럽 문명을 기반으로 하는 고대와 중세 시대에는 유럽을 혼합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고대 그리스와 로마 문화, 그리고 기독교와 교회, 마지막으로 로마 제국을 침략한 게르만 전사들의 문화입니다. 먼저 고대 그리스와 로마를 보면은 민주주의와 기하학, 법력과 공학기술, 건축, 다원신 사상을 특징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 로마라는 묶음 명칭은 로마인들이 원한 이름인 걸로 보아 로마가 그리스로부터 많은 영향력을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기독교는 유일신과 선민사상, 복잡한 법체계, 그리고 나중에는 모든 사람을 위한 종교를 특징으로 뽑을 수 있는데 그리스 로마 세계와 기독교가 어떻게 융합되었나를 질문하게 되죠. 로마 제국은 평화를 유지하기만 한다면 포용적이고 관용적인 정책을 펼칩니다. 황제에게 제물을 바치는 조항만 지킨다면, 그리고 제국에게 세금을 낸다는 조항만 지킨다면 자신의 종교와 문화를 지켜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제국의 몸집이 더욱더 커져가면서 로마 제국의 통치를 하나로 집권할 수 있는 사상체계가 필요했는데 기독교가 그 몫을 해주었던 것이죠. 기독교는 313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후원함으로써 국가의 통치로 받아들여졌고 나중엔 모든 종교를 법으로 금했습니다. 기독교 초창기에서는 개인의 집에서 모였다면은 이제는 주교와 사제들을 중심으로 정규직 공직자들의 위계 조직이 형성되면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많아지면서 기독교의 영향력이 커지게 되죠. 그렇게 평화를 지속할 수 있었지만 아무런 긴장감 없는 상태의 평화는 게르만족의 침입과 정착으로 인해 로마 제국은 끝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게르만 전사들은 느슨해진 국경을 넘어와서 파괴할 의도는 없이 약탈만 하려 했지만 이제 침입하여 정착하여 사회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행정부는 붕괴되었고 무역과 도시는 위축되었으니 게르만 전사 족장들이 직접 왕이 되며 작은 왕국을 설립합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은 게르만족은 문맹 문명이었던 점입니다. 세금을 징수할 수도 없고 중앙정부의 통치도 없었습니다. 족장들이 왕이 되어 동료들에게 토지를 할당하며 이들은 귀족 계급으로 거듭나게 되는데 토지를 받은 대가로 왕이 필요로 하면은 귀족은 군대를 제공해야 되지만 나중에는 귀족들의 넓어진 영향력으로 인해서 왕과 귀족들의 긴장 관계가 생깁니다. 왕의 고유한 조세 제도는 강력한 군대를 기반으로 하지만 현실은 허약한 지위뿐인 왕이었던 것입니다. 귀족은 조건부로 차지한 토지를 사유재산으로 모든 것이 왕의 것이 아니다라는 유럽식 사고 기초를 다지게 됩니다. 이 와중에 로마 제국이 붕괴되었을 때 단 하나의 정부 아니면 위계 질서가 살아남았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게르만 전사들은 문맹이고 통치할 수 있는 정치적, 경제적 개념과 언어와 이념들이 없었기에 교회가 제안하기를 다른 땅은 가져도 되지만 교회 땅은 지켜달라며 왕의 운영을 돕겠다고 거래 제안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게르만은 자신들이 정복한 사람들의 종교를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간단하게 종합해보자면 로마 제국 아래 교회가 생겨나며 교회가 로마화되며 교황은 황제에 필적하는 인물로 거듭나며 위계 제도를 세우며 이제 지배하기까지 하며 로마 제국의 붕괴 후에도 로마화된 교회만이 살아남아 게르만족으로부터 그리스와 로마의 지식을 보존합니다. 유럽의 중세 시대로 넘어가는데 간략한 연도별을 보자면은 313년에는 콘스탄티누스의 개종과 기독교 공인과 476년에는 로마 제국의 멸망과 게르만의 침입으로 인해 중세의 시작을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중세 시대는 약 1000년 동안 이어지는데 1400년도에 이르러서 르네상스의 등장으로 인해 중세의 막과 근대의 시작을 알리게 되죠. 중세 시대로 넘어와서 동쪽에서는 동로마 제국이 새로 나타나고 오늘의 프랑스와 독일 땅을 기반으로 한 프랑크 왕국이 나타납니다. 7세기 때에는 이슬람 종교가 설립이 되어 유럽으로 진출하려는 정복 사업을 시도했으나 로마 제국의 황제로 새로 등극한 카를 대제가 제지하며 그를 중심으로 로마 제국 이래의 통일 제국을 건설합니다.
그리고 이 제국은 자기 자신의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싸워야 했고, 그리고 교회 입장에서는 이교도의 침입을 막아야 할 군대가 필요했기 때문에 제국이 정당하게 싸울 수 있는 이유를 교회가 제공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교회도 이제 제국의 지원을 필요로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는 비기독교도들과 싸울 것을 독려해 십자가 운동을 내세웁니다. 그리고 중세시대에서는 수도원 수도승들의 역할이 중요했는데, 게르만 민족의 통치권에 들어가서 보호가 필요했던 고대 문헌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는 인쇄물도 없고 책들이 부식되어 사가 없어지던 그 때에 비기독교적이고 이교적인 철학, 가치체계를 담은 책들을 무엇인지도 모른 채 이제 복사하기 시작하죠. 그 과정에 교회가 원하고 필요한 정보들을 빌려서 새로 짜맞추면서 자신의 신학과 철학을 설립합니다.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통치자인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믿게 되어 기독교 교회가 로마화되면서 위계 조직을 설립하고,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으로 인해 로마의 붕괴 속에서 교회가 그리스와 로마의 지식을 보존하는 과정에서 기독교 신학을 정립하게 되며, 통치 능력이 없었던 게르만 전사들이 자신들의 유지와 번영을 위해서 무너진 로마 제국 속에 살아남은 통치 기관인 기독교 교회를 믿게 되며, 게르만 전사들은 기독교의 기사들이 되고 그리스와 로마의 지식은 기독교 교리가 되었으며, 교회는 자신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 이교도들로부터 왕국들에게 전쟁할 정당한 이유를 제공하며, 이 기묘한 동맹의 중간에는 교회가 모든 것을 결속시키고 있었다는 내용의 책이었습니다. 이것이 책의 전반부이며, 책의 후반부에서는 1000년 가까이 이어져 온 중세시대와 교회의 권력에 대응하는 중세시대를 붕괴하는 근대시대를 시작으로 20세기 독일 제국의 등장으로 이어집니다. 나중에 시간 있을 때도 후반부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